야, 이거 나 주라. 광고가 아니니까 세상에 어떤 사람이 머리도 좋다. 어? 안녕하세요. 귀한 여자 귀녀 씨입니다. 요즘 안마기가 너무 잘 나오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안마기를 써보고 좋은지 나쁜지 어떤지 광고가 아니니까 솔직한 말씀 드려볼게요. 아이고, 간단하게 생겼네요. 발 마사지 하는 건가? 아, 그러면은, 아, 그러네. 아, 어머. 또 누워서 해도 되고. 아, 시원하다. 이거는 따뜻하게 할 수 있고, 여기까지는 중상, 그러니까 크게 할 수도 있고 작게 할 수도 있고. 아, 좋다, 야. 어우, 시원하고. 이렇게 두르넣어서 자면서 <laughs> 해도 돼. 시원하고 좋겠다. 그러고 요 발 앞부리, 요렇게 앞부리만 이렇게 하려면 이렇게 해도 좋고, 발 뒤꿈치 뭐 시원하다. 아니면 발바닥. 요거 얼마 주고 샀는데? 왜 이렇게 싸? 39,900원? 그럼 4만 원 돈이네. 아우야, 괜찮다.
개 만점에 별 몇 개 주시겠어요?
5개 만점이면 5개.
5개? 응. 그렇게 좋아?
좋은데? 글쎄 몰라. <laughs> 나이 먹어서 그런가? <laughs> 시원하고 좋네. 어머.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무릎에도 한번 해봐야겠다. 오, 시원해. 시원해. 어머. 아픈 부위에다가 해야 돼. 야, 너 근데 이런 걸 너만 알고 있었냐? 너무 좋은 세상이다. 근데 이거 얼마냐? 아, 그렇게 비싸지도 않네. 뭐 가져다니면서 할 수도 있고, 여행 가서도 <laughs> 다리가 아프다, 무릎이 아프다 그러면 <laughs> 자면서도 이렇게 하고. 아, 이것도 100점 만점에 만점 주지. 이건 더 주고 싶은데. 근데 그것도 어떻게 깎을 수가 없는데? <laughs> 손? 이건 다 뭐요 또? 아니, 그럼 이 통 안에 손을 두 개 다 넣어? 한쪽씩? 이거 꽂아야 되잖아. <laughs> 아, 여기 전원이라고 써 있구나. 야, 이게 손을 쫙, 이게 뭐라고 말할까? 이게 눌러주는 거라 그럴까? 주물러주는 거라 그럴까? 쫙 조여들면서 시원하다. 이거는 얼마나 비싸냐?
오, 이거는 그러네. 내가 이제 할머니가 손이 지금 안 좋잖아. 이렇게 시원하게. 또 한쪽 손으로는 뭐 할 수 있고 양쪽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. 이거 맞. 어머, 지압돼 가지고. 어머, 와, 어머, 이렇게 쫙 지어주면서 200점. 100점 <laughs> 만점에 그러면 100점 줘야지 뭐. 10만 9천 원인 그 값어치가 있는 거지. 야, 손이 얼마나 이게 그리고 여기가 이거 좀 봐. 이거 자증 나는 거 봐. 그거 시원해. 이제 뺐는데도. 저건 뭐야, 신발이. 아이고. 종아리고 발하고 오는 거야, 뭐야? 어머나, 세상에 별걸 다 샀네. 내 몸이 피곤할 때 하면 좋겠다, 그지? 오, 어머나. 너무 시원해. 야, 걸어도 되냐? <laughs> 아, 이게 꼼짝도 안 할 것 같은데. 야, 일어나 볼까? 어디, 어디, 어디. 오, 야, 걸어진다. 야, 이거를 어떻게 산 거야? 이건 얼마야?
더 비쌉니다.
예? 더 비싸다고? 야, 이거 만만치 않네. 값어치가 있다. 야, 그리고 만년무기잖아, 만년무기 이거. 아, 괜찮아. 누가 뭐 어디 신고 돌아다니는 거 아니니까. 어떤 사람이 머리도 좋다, 어? 물론이지. 만점 5개 쫙 조여줬다가 풀어줬다가. 어머나, 이거를, 야, 이거 나 주라. 치사해라. 하나 사야지. 가만있어 봐. 그러면은 지금 몇 개를 했? 하나, 둘, 셋, 네 개 했는데 또 있냐?
중국 쇼핑몰에서 산 거야.
테무? 아, 이렇게? 이건 이렇게 붙잡고 있어야 되냐? 아, 이거를. 옛날에는 그런 기계가 있어. 팔 좀 물러라. 아이고, 다리 아프다. 다리 좀 물러라. 그러고. 그게 싫어가지고 그냥 도망다니고 그래요. 지금은 세상이 이렇게 좋은 세상이야. 이거는 그래도 그렇게 값 비싸지 않을 것 같아. 한 2, 3만 원?
21,000원입니다.
2만 1,000원? 그래. 할 줄 몰라서 그런가? 좀 불편하다. 이거 이렇게 잡고 해야 되고, 팔 아프게. 이건 조금 그래. 그리고 여기 이 목도 주물러 주는 게 얘가 100여 만점 안 줘. <laughs> 이 회사 사람이 이거 들으면은 <laughs> 욕바가지를 먹겠지만 이거는 3점 정도. 지금 팔 아파. <laughs> 이렇게 총 5가지 안마기를 이렇게 써봤는데요. 100점 만점이라면 100점 만점이 아니라 나 그냥 200점, 300점부터 주고 싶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좋아서.
순위를 한번 좀 매겨주세요.
이거는 다 좋은데 순위를 할 수가 없는 정도야. 그래도 이거 종아리서부터 발바닥, 발목 다 이게 시원하게 해주는, 아우, 이게 너무 최고고, 그 다음에 이거. 이게 부위별, 이제 무릎 아팠을 때 여기 아프면 여기 대고 하고, 그리고 간편하게 뭐 가지고 다니면서 할 수 있고 아무 데서나. 그 다음에 세 번째고 네 번째고 다섯 번째. <laughs> 미안 미안. <laughs> 그래도 <laughs> 어쩔 수 없지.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순위별로다가 하자면은 취향 따라 다른데, 내 경우에는 병원에 갈 일은 병원에 가야지만 이렇게 사다 놓고 해보니까 이건 또 아주 별도로 너무 좋다. 진짜 너무 좋다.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. 아, 나 이거 또 해. 한 번 더 해야 되겠어. 한 번 더 해야 돼.